한밤 한 권, 오늘 읽을 책은 조선희 작가의 장편소설 세 여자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 국적 고려인 무용수와 한국 기자의 인터뷰 장면으로 소설은 시작됩니다. 어린아이 때 헤어진 어머니 유품에 들어있었다는 오래된 흑백사진, 소풍을 나온 듯 평화로운 한때를 즐기는 것으로 보이는 세 명의 젊은 여성. 이 사진 한 장은 인터뷰를 진행하는 기자를 역사의 현장으로 이끕니다. 시대의 격랑에 맞서 스스로 운명을 개척해 나간 세 명의 여성 운동가들, 그들이 세상에 눈을 뜨고 혁명을 꿈꾸기 시작했던 천구백이십 년대로. 봄인가 아니 여름인가, 세 여자가 개울에 발 담그고 노닥거리고 있다. 하얀 통치마 저고리 위로 한낮의 햇볕이 부서진다. 팽팽한 종아리와 통통한 뺨, 가뿐한 단발은 세 여자의 인생도 막 한낮의 태양 아래를 지나고 있음을 말해준다. 세 여자가 물놀이하는 개울은 청계천인가. 가운데 앉은 양장의 여자, 이마가 넓고 콧날이 반듯한 이 여자는 주세죽이 틀림없다. 오른쪽 여자는 주세죽과 단짝이었던 허정숙 아닐까? 그러면 또 한 여자는 누구일까? 세 여자 모두 단발이다. 식민시대 한때 경성을 풍미했던 월간지 신여성에서 이 사진의 실마리를 얻을 수 있다. 허정숙, 나의 단발과 단발 전후 중에서 신여성 천구백이십오 년 시월호. 글을 쓴 허정숙은 당시 신여성 편집장이었다. 천구백이십오 년 시월호 신여성은 단발 특집호였는데 이참에 세 여자가 미뤄오던 단발을 결행했던 것 같다. 세 여자의 단발의식은 비장하기가 흡사 피의 맹세거나 도원의 결의 같다. 단발을 한 날이 팔월 이십일일이었으니 사진은 그 며칠 뒤였을 것이다. 허정숙, 주세죽과 함께 단발을 했던 또 한 여자는 고명자 아닐까. 세 여자를 당시 잡지들은 트로이카라 불렀다. 하루에도 수십 개 사상단체가 생겨나고 없어지던 정치 에너지 대폭발의 시대에 세 여자는 그 최전선에 있었다. 주세죽의 남편 박헌영, 허정숙의 남편 임원근, 고명자의 애인 김단야, 이 세 남자 역시 트로이카로 불렸다. 천구백 년생 동갑내기 세 남자는 실제로 그 무렵 청년 공산주의 운동을 이끌고 가던 세 마리 말이었다. 세 여자와 세 남자의 연대는 우정과 애정과 이념으로 반죽되어 시멘트처럼 공고했다.
천구백이십 년의 상해는 나이 스물의 식민지 청년들이 자유와 해방의 공기에 한껏 들뜰 만한 도시였다. 퇴폐와 향락의 도시였지만 동시에 사상과 문화의 별천지였다. 동양이면서도 서양이었고 중국이면서 유럽이었다. 근대식 석조 건물들이 아스팔트 대로를 따라 즐비했고 프랑스 조계에는 식민지 베트남 남자들이 순사복 차림으로 경계를 섰고 영국 조계에는 터번을 두른 인도 순사가 돌아다녔다. 또한 백주 대낮에 조폭 집단 청홍방이 사제 폭탄으로 빌딩 하나를 날려버리기도 하고 밤마다 정치적으로 복잡하게 얽힌 암살 사건이 일어났다. 챙이 넓은 모자를 쓰고 금시계를 찬 신사 숙녀들이 백화점과 오락관을 드나드는 번화한 거리 뒷골목에선 아편굴이 번창했고 식민지 조선의 망명객들이 개미굴 같은 하숙들을 얻어놓고 은밀히 움직이고 있었다. 프랑스 조계는 거리나 상점, 학교에서도 영어나 불어를 썼다. 점원이나 인력거꾼, 하인들만이 중국인이었다. 근대 학문을 배우겠다는 조선 젊은이 대부분은 일본으로 갔고 간혹 미국이나 유럽까지 진출했지만 단순한 학문보다는 행동이 필요하다 생각한 이들의 선택은 상해였다. 청년들은 꿈꾸는 자들의 도시 상해로 갔다. 그들의 스물은 비장하고도 상쾌했다. 그들 부모는 왕조시대의 부모들이었지만 자신들은 근대인이며 개화세대라는 자부심에 들떠 있었다. 그들은 부모를 부인하고 자신이 태어난 시대를 부인하고 아직은 도착하지 않은 미래를 향해 필사적으로 달아났다. 그들은 자기 마음속의 이미지로 세상을 리셋하겠다는 야무진 포부를 가지고 있었다. 그들은 오른쪽 가슴엔 이상을, 왼쪽 가슴엔 연정을 품은 채 푸르른 젊음을 통과하고자 했다. 하지만 그 꿈이 얼마나 푸르르든 명백한 것은 그들이 파산한 나라, 폭격 맞은 나라에서 파편처럼 튕겨나간 서글픈 디아스포라의 젊음들이라는 점이었다. 또 하나, 이들의 임시 캠프인 상해와 중국 역시 맹수 이빨 사이에 끼어있기는 조선과 마찬가지였다는 사실이다. 젊은 김구와 안창호, 여운형과 김규식, 이동휘가 활동하던 상해, 이회영과 신채호가 수시로 드나들던 천구백이십 년대 상해는 조선 지식인과 풍운아들의 근거지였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초 상해에서 만나 사랑에 빠진 주세죽과 박헌영, 허정숙과 임원근은 귀국 후 사회주의 청년단체를 조직하고 이끌어갑니다. 여기에 이들과 긴밀한 관계를 맺던 고명자와 김단야까지.
뜻을 함께 키우던 동지이자 누구보다 서로를 아꼈던 청년 혁명가 여섯은 천구백이십오 년 제일 차 조선공산당 사건 백일 인 사건으로 혹독한 시련을 맞습니다. 세죽과 헌영은 떠나기 전에 사랑해서 허헌에게 큰 절을 올렸다. 헌영은 끝내 정숙에게 눈길을 주지 않았다. 혁명가의 윤리일까? 감옥에 남은 원근에 대한 의리일까? 지상에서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만남이건만 헌영은 화해의 틈을 허용하지 않았다. 살아서 다시 볼 수 있으려나? 정숙은 대문간에서 이글거리는 여름볕에 두 사람의 실루엣이 녹아 사라질 때까지 눈길로 배웅했다. 몇 달 뒤 정숙은 석간에서 이런 기사를 읽었다. 조선공산당 사건에 관련되어 신의주서에서 취조를 받다가 경성지방법원으로 이송된 후 수년을 예심으로 철창에서 신음하다가 금년 봄에 실진이란 중한 병을 얻어 보석이 된 예산 출생인 박헌영은 그의 애처 주세죽 여사에게 안기어 불치의 중한 병에 백약을 다 써보았으나 하등의 효과를 얻지 못하고 전지 요양이나 하여 볼까 하여 로서와 혹은 중국 방면으로 탈주한 것 같다 하며 그의 거취를 맡아보던 함흥경찰서장 이하 책임자들은 경계를 게을리하였다 하여 징계 처분까지 당하였다는데 이와 같이 불우한 그들에게도 사랑의 속삭임은 있었든지 들은 바에 의하면 박헌영 보석 즉시로 주세죽 씨가 임신하여 국경을 탈출할 즈음에는 임신 후 육, 칠 개월이라 주세죽 씨는 자기의 부른 배를 부둥켜 안고도 남편 박헌영의 손목을 이끌어 경계가 엄준한 국경을 넘었다 한다. 동아일보 천구백이십팔 년 십일월 십오일자. 정숙은 작별 인사 왔던 날 세죽의 말이 귓전에 맴돌았다. 내가 상해에서 너를 안 만났으면, 남편도 안 만났으면 지금쯤 함흥에서 음악선생 하고 있을까? 그동안 땅밑이 꺼지는 것처럼 힘들 때도 많았고 죽고 싶은 적도 있었어. 하지만 후회하지 않아. 바깥이 춥다고 껍질 속으로 도로 들어가겠니? 죽도 밥도 아닌 그런 인생은 생각도 하기 싫어. 같은 자리에서 같은 꿈을 꾸며 우정을 견고히 했던 이들 세 여자.
그러나 일본 제국주의가 맹위를 떨치던 천구백삼십 년대를 지나며 이들은 서로 다른 자리에서 각기 다른 모습으로 시대와 사회의 격랑에 휩쓸립니다. 남편과 조선공산당 재건운동을 벌였던 주세죽은 천구백삼십삼 년 박헌영 체포 이후 그가 죽은 줄로만 알고 남편의 절친한 동지였던 김다냐와 재혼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팔 년 일본 밀정이라는 혐의로 소련 경찰에 체포되어 카자흐스탄에 유배됩니다. 박헌영과의 사이에서 낳은 딸은 보육원에 보내고 재혼 후 낳은 갓난아이를 수용소에서 병으로 잃은 그녀는 어느 공장 노동자로 살아가다 죽음을 맞이합니다. 김다냐와 결혼했으나 모스크바에서 남편과 생이별했던 고명자. 그녀는 천구백삼십 년대 일제에 체포됐다 풀려난 후 친일 잡지 기자로 일하며 친일단체에 몸을 담습니다. 광복 후 사회노동당 창당에 참여하며 새로운 꿈을 꾸지만 한반도 정세는 하루가 다르게 복잡하게 흘러가고 강경에서 큰 부잣집 딸로 태어나 어려움 없이 자랐던 그녀는 서울에서 끼니를 걱정할 정도로 빈한한 삶을 이어가다 한국전쟁 시기 서울에서 숨을 거둡니다. 허정숙은 혁명가이자 여성운동가로서 거침없는 인생을 삽니다. 광복 후엔 아버지 허헌을 비롯한 가족들과 함께 평양에서 김일성 주석의 측근으로 활약합니다. 권력의 핵심부에서 바닥까지 떨어지는 사건을 겪어도 끝끝내 자신을 지켜내 광복 후 사십 년을 더 살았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이십 세기 초반 이곳에 살았다. 혁명이 직업이고 역사가 직장이었던 사람들. 천구백십 년 세 여자는 글자를 깨치기 시작한 어여쁜 소녀들이었지만 어느 결에 공중 납치된 나라의 국민이 되어 있었다. 누군가 우리 집 마당을 쑥밭으로 만들어버리고 구둣발로 내 침실을 휘젓고 다닌다면 일상은 이미 깨지고 생활은 투쟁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세 여자와 남자들은 삶을 역사에 올인했다. 한겨울 영하 이십 도의 허술한 차림으로 서울서 블라디보스톡까지 걸어서 갔다. 재산을 챙기기는커녕 있는 재산도 버렸고 애인과 가족도 버렸고 더 버릴 것이 없을 때는 목숨도 버렸다. 그들은 한 나라가 다른 나라를 착취하면 안 된다고 믿었다. 그리고 한 계급이 다른 계급을 착취하면 안 된다고 믿었다. 농부는 자기 땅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했다.
누구나 아프면 돈이 있건 없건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들은 사람이 평등해야 존엄할 수 있다고 믿었다. 그래서 마르크스주의자가 되었다. 이들은 공산주의라는 이데올로기의 흥망성쇠를 자신의 생애로 겪어냈고 과학이라 믿었던 역사 법칙의 오작동에 목숨을 잃기도 했다. 그들은 온전히 시대의 자식들이었다. 폭격 맞은 나라에서 파편처럼 주변으로 튕겨나간 사람들. 그것은 절박하고도 다급한 디아스포라였다. 슬프고도 고난에 찬 글로벌 라이프였다. 이런 소설은 우리에게 그리 익숙하지 않습니다. 역사적 사실에 바탕을 둔 작품, 그러니까 다큐멘터리라고 할 만한 소설 말입니다. 역사적 사건에서 모티프만을 따온 것이 아니라 세 여자의 삶의 궤적을 거의 사실 그대로 그려냅니다. 발간 즉시 판권이 팔려서 영상화된다고 하니 지금쯤 어느 제작사에서 드라마나 영화로 한창 기획 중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백 년 전 이 땅이 대한민국도 아니고 조선도 아니던 시절 일제강점기. 그 시절 이 땅에서 젊은 시절을 보낸 세 여자 주세죽, 허정숙, 고명자. 이들의 이름은 매우 낯섭니다. 이들의 동지이자 연인, 남편이었던 박헌영, 임원근, 김단야가 역사에 그 이름을 뚜렷이 남긴 데 비하면 이 소설이 나오기 전까지 그야말로 잊힌 이름들이었습니다. 기록하지 않으면, 기록할 수 없으면 역사도 지워지기 마련입니다. 조선왕조실록을 비롯한 조선시대 역사서에서 남편이나 아버지, 아들의 이름이나 직책이 따라붙지 않는 오로지 자신의 이름으로 존재하는 여성이 거의 없는 것처럼요. 그 시절에도 이 땅에 살았던 사람들의 절반은 여성이었을 텐데 이상하지 않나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야 하나둘 이름이 보이고 생애가 보이는 여성들의 이야기와 기록은 너무 늦었지만 그렇기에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이 소설은 사진 한 장에서 시작된 길고도 방대한 이야기입니다. 일 권, 이 권, 두 권의 책 표지에 똑같이 쓰인 오래된 사진. 사진은 낡았지만 그 안에서 앳된 미소를 짓고 있는 세 여자는 젊고 싱그럽습니다. 그 시절 쪽진 머리를 거부하고 단발을 한다는 것은 일종의 선언이었겠죠. 나는 시대에 순종하며 살지는 않을 것이다. 나는 내 힘으로 내 이름 석자로 세상 속에 나아갈 것이다.
젊은 날의 선언처럼 세 여자는 세상과 시대를 온몸으로 부딪히며 살아갑니다. 평범하고 안온한 삶 대신 깨어지고 부서지더라도 세상을 바꾸는 주체가 되는 삶을 택했죠. 사상과 신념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버렸던 여성 혁명 운동가들. 이들의 삶을 눈으로 확인하며 생각해 봅니다. 신념은 무엇일까? 이데올로기란 또 무엇일까? 그것을 위해 사람은 하나뿐인 목숨을 내던지기도 걸기도 합니다. 그것 때문에 사람은 총구를 겨누고 폭탄을 터뜨리기도 합니다. 이념 과잉의 시대가 바로 지나간 이십 세기였습니다. 어찌 보면 제국주의의 슬픈 유산이 이들의 삶의 배경이었을 겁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십일 세기는 그때와 비교하자면 이념 부족의 시대는 아닐까요? 그래서 소소한 주의 주장이 난무하는 것은 아닐까요? 그렇다면 다음 세기에는 또 어떤 모습이 펼쳐질지 궁금합니다. 이 책을 읽는 여성이라면 세 여자 중 한 명에게 자기를 대입시키거나 감정을 이입하게 될 겁니다. 그 시대에 태어났다면 나는 셋 중 누구와 비슷한 삶을 살았을까? 제일 먼저 제외된 이름은 가장 안쓰러운 존재였던 고명자였어요, 저는. 그 다음으로 지운 이름은 주세죽. 그렇게 신선한 삶이었다면 차라리 일찌감치 마감하는 편이 좀 덜 짠했을지도 모른다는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면서요. 그렇다고 허정숙처럼 강하고 질긴 생을 영위하지도 못했을 것 같습니다. 그 시대에 살았다면 이들 세 사람처럼 신념을 위해, 이데올로기를 위해, 동지들을 위해 단심으로 살 수나 있었을까요? 재산도 버리고 애인과 가족도 버리고 더 버릴 것이 없을 때는 목숨을 버렸던 이분들처럼 말입니다. 역사에 만약이란 없다지만 이렇게 마음을 찡하게 울리는 사람을 보면 가정을 해봅니다. 만약에 세 여자가 평범한 삶을 살았더라면, 혹은 만약에 세 여자가 오늘날 살고 있다면. 이 책을 읽은 독자라면 누구라도 그런 생각 해봤을 겁니다. 에필로그에 쓴 작가의 말이 그래서 더 마음에 와닿습니다. 소설을 쓰는 동안 한 시대를 탐사하느라 즐거웠지만 비통한 일들에 많이 울었다. 그분들의 삶을, 그분들 세대의 삶을, 그 시대의 역사를 위로하며 보내드린다. 두 권짜리 제법 두툼한 책이지만 단숨에 읽게 됩니다. 다큐멘터리처럼 사실이 지닌 힘과 그들이 살았던 시절의 절절한 배경 때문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십 년 넘는 세월 동안 이 작품을 품고 준비해왔던 작가의 집요한 관심과 애정, 방대한 자료 수집을 통한 고증과 흥미로운 구성 덕분이기도 합니다.
그야말로 노작이란 이런 책을 말하는 게 아닐까요? 만주와 동경으로 모스크바와 평양 그리고 경성을 오가면서 벌어지는 세 여자의 생애에 관심이 생겼다면 이 책과 짝패라고 할 만한 현 앨리스와 그의 시대, 이 책도 추천합니다. 현 앨리스 역시 한국의 마타하리로 불리며 통속적인 여주인공으로 소비되기에는 너무도 아까운 삶을 살다간 분이기 때문입니다. 세 여자, 이십 세기의 봄을 떠나보내며 그녀들의 푸른 봄날 같았던 한순간을 위로처럼 떠올립니다. 가능성이 주는 생기, 꿈과 포부로 충만했던 세 사람의 청춘의 경의를 표하며 세 여자, 이십 세기의 봄은 그때였구나. 이십일 세기의 봄은 언제일까? 오기는 올까? 생각해 봅니다.